반갑습니다. 윤정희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씨티씨바이오인데요. 현재 우리 씨티씨바이오 갭상승으로 오늘 출발을 해서 약 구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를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우리 씨티씨바이오가 이 조루증 치료 복합체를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이 국내 품목 허가 승인을 받았다면서 현재 지금 급등을 했죠. 이 약물은 조루증 치료제 컨덴시아정과 이 발기부전 치료제 비아그라정을 합친 복합체인데요. 우리 씨티씨바이오가 국내 임상 삼 상에서 해당 복합제와 각각 단독으로 투여를 했을 때 비교한 결과 이 합친 복합제가 유의미한 효과를 보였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씨티씨바이오는 이 약품의 시-, 빠른 시장 진입을 위해서 이 동구바이오와 사업제휴 계약 체결과 여러 각종 준비를 모두 마친 상태이라고 하고, 그리고 공장, 시생상 등의 마무리 과정을 현재 거쳐서 출시를 빨리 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현재 이 조루증 치료 복합제 공동개발사인 이 동구바이오 제약도 같이 지금 현재 상승세를 기록을 하고, 기록을 하고 있죠. 차트를 보시면 현재 바이오 차트들이 좀 거의 비슷한 모양새를 띄우고 있어요. 동구바이오 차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우상향하는 차트로 지금 돌림을 끝낸 상태고, 우리 씨티씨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전고점 부근의 매물대를 지금 소화를 해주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런 의미 있는 구간에서 이 정도 갭을 띄워서 상승을 시켰다는 거는 이제 세력의 모습을 드디어 우리 눈으로 확인을 시켜줬다는 걸 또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어찌됐든 이 돈이라는 우리가 수익을 위해서 매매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한테 제일 중요한 거, 향후 주가가 어떻게 돼서 어느 구간에서 사서 어느 구간에서 팔고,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무리 좀 좋은 종목을 매수를 한다고 해서 모두 다 큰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누구는 돈을 못 벌고 누구는 돈을 많이 버는 이유가 이 정확한 정보와 그리고 타이밍에서 수익률 크기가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이에요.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이 내가 매수한 종목이 빨간불이면은 빨리 팔고 싶고, 그리고 파란불이면은 손절을 못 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님들 도움을 드려서 좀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무료로 우리 씨티씨바이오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할지 궁금하신 우리 주주님들 미리 대응 보고서 받아보시고 좀 수익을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보고서 안에 보시면은 제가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우리 씨티씨바이오 증권가 레포트들을 다 정리를 해서 넣어뒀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호재와 그리고 세력들의 수급 현황, 그리고 세력들의 평균 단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그가 구간별 시나리오 대응까지 다 넣어둔 보고서니깐요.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세요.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씨티씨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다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정희팀 가족방에 계신 우리 주주분들은 정의 매매 수익률에 대해서 다 아시겠지만 오늘 영상 처음 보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현재 손실 복구가 시급하다, 나도 수익도 좀 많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무료로 딱 한 종목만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주식이 너무 많은 손절을 하시거나 물려 계셔서 지금 손실 복구가 시급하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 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최소한의 자금으로 현재 쌓아가는 매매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 한번 보고 싶다는 우리 가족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현재 사월 윤정희 팀 가족방 사월 삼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대원전선이죠. 우리 대원전선이 현재 한 달 만에 약 이백삼십육 퍼센트의 수익권이 나와준 상태고 현재도 아직까지도 홀딩 중에 있습니다. 정확히 한 달 만에 우리 가족분들께 제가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월달 가족방 무료 추천주를 제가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오월 우리 주주분들 손실 복구할 수 있도록 도와줄 우리 이 종목은 현재 일 차 시세가 약 이백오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나와준 상태고 현재 이 차 시세 예상 수익률이 사백십팔 퍼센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 차 파동이 나온 이후로 현재 거래량 없이 돈이 나가지 않고 차익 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아둔 상태고 가격 조정을 현재 끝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차 시세가 지금 출발하기 직전인데요. 여러분, 주식이 우리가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주식이 오르잖아요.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이제 더 이상 먹거리가 없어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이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을 해서 최소 팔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주긴 하는데요. 근데 우리가 그 수익을 다 챙기려면은 최소 몇 년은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기회비용 날리면서 몇 년 기다리지 말고, 정의가 항상 말씀드리죠. 줄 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 놓고 수급이 완성이 되면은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띄우는데요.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합니다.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죠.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닙니다. 동전주도 아니에요. 그리고 물량 모아 가자고도 안 합니다. 곧 시세가 출발할 종목만 제가 뽑아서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니깐요. 현재 제가 추천드린 이 종목 시총 육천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이며 아직 공시가 나오지 않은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현재 접촉 중인 걸로 여의도 금융권의 소문이 파다한 종목이에요. 칠천억 원대 단독 납품 계약 체결이 현재 완료된 상태이고 국내 대기업과 현재 엠앤에이 이슈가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지금 여기에 엠앤에이가 있을 거라고 적어놨지만 이게 진행이 안 되더라도요. 여러분, 지분 투자까지는 지금 확정된 상태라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차트가 이미 완성이 된 상태이고 현재 수급 상태 또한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 외국인과 연기금, 금융투자, 사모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현재 물량을 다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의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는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도 해도요, 이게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 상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은 꼭 나중에 매매하실 때 참고하셔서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폭등 직전에 지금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하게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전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넣어드릴 테니까 우리 가족분들 다들 제발 손실 복구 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랄게요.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폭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어떤 가족분이 영상에서 종목 말해줘서 우리 다 같이 수익 보면 안 되냐고 물어보셨는데 그거는 안 돼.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을 오픈을 못 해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요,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본인들 주머니 챙기고 돈을 더 많이 벌어갈 생각만 하지 우리 개인들이 수익을 보는 거를 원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오픈함과 동시에 이 세력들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밑으로 빼버리거나 기간 매집을 더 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 해드리는 점 너무 죄송하고요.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종목 공개를 다 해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십 년 비기가 들어있는 엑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열 번은 정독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 정의 밥벌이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투자 전문가 윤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